저희 이게 하나하나 지금 보시면 이렇게 몰딩이 다 돼 있어가지고 빠지지 않게 저희가 다 작업을 하는 거거든요. 그리고 체인을 두 개 드려요. 요거는 숄더가 되는 체인이고 이거는 크로스가 되는 체인이에요. 숄더를 드시면서 체인을 늘어뜨리고 들면은 예쁘거든요. 근데 요 소재감이 약간 광택이 있는, 이거 천연 가죽이에요.
너무 가벼워요.
가죽이고 천연 가죽이고 돈피예요. 그래서 요거랑 조금 더 반짝반짝한 실버를 이용해서 만들었는데 제가 볼 때는 실버도 너무 시원하고 예쁘고요. 블랙은 원래 블랙대로의 멋이 있어가지고 맛이 있어가지고 블랙도 많이 구매를 하시는데,
얘는 근데 완전 진짜 여러분 모임룩에 딱이네요.
네, 근데 이게 또 은근 많이 들어가는 가방이어가지고 제가 여기 양쪽으로 지퍼 포켓이 있어요.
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.
오픈 포켓이 있어서 지금 이 뒤에는 또 큰 포켓이 있잖아요.
제가 여기 좀 놀랬잖아요. 이게 너무 깊어가지고 또.
네, 깊어 중요한 거 이렇게 넣고 다니시면 돼요. 그리고 안에 보시면 카드 지갑도 들어갈 수 있고 전화기 큰 거 들어가고 콤팩트 들어가고, 예, 이거 립스틱 다 넣을 수 있거든요.
수납은 딱 봐도 깊이감이 있어서
그리고 심지어 다이어리도 들어가요.
다이어리까지 다 들어가네요.
많이 꾸미지 않아도 이렇게 요 자체가, 예, 가방 자체가 이렇게 약간 반짝반짝해서 좀 포인트가 되게 되면은 많은 분들이 매장 와서 특히 샵에 와서 보시면은 더 이 컬러감하고 소재감이 느껴져가지고 굉장히 좋아하시는 아이템인데, 저는 근데 실버가 더 예쁘거든요.
그치. 가방으로 다 꾸몄지. 아, 예뻐.
그리고 이게 천연 가죽이니까 천연 가죽이 주는 약간 고급스러움이 또 있어가지고 이거는 청량감이 있는 그런 느낌이고 또 이 보석이 더 잘 살아나니까 저는 실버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가벼워. 맞아요. 보석 컬러가 확 도드라지는 느낌?
예, 예.
얘는 또 조금 더 클래식하게 화려한 느낌이에요.
네네네. 지금 연희 씨한테 실버가 훨씬 더 예뻐 보이거든요.
확 눈에도 띄고 마음에 들어요.
예, 예. 그러네요.